네, 여기는 어, 관아, 충주 관아라고 합니다. 이쪽에 체험학습 어, 왔는데요. 여기 어, 충주 주변에 있는 어, 체, 체험, 체험 교육입니다. 교육, 체험학습 교육을 왔습니다. 근데 이게 어, 옛날에 어, 관아랍니다. 동헌이 있거나 뭐 이런, 이런 곳이었겠죠. 예, 관아 길일. 여기 관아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구. <laughs> 관아골 갤러리. 네, 갤러리가 있고요. 우리 오늘 같이 오신 분이 계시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저기 잠, 잠깐 말씀 좀 나눠도 되죠?
네, 네네네.
어, 어디서 오신 겁니까?
어, 저는 정선 신동에 어, 예, 그 매화골 산촌이라고 그 삼세끼 촬영했던 그곳에서 예, 예.
아, 예. 네. 아, 삼시세끼? 아, 촬영했던 곳.
네네네.
참, 삼시세끼가 드라마에, 아, 저기, 뭐, 티비 프로그램에 있는 그거죠?
예, 산촌편 그 염정아랑 박소담이랑 윤세아 나왔던 정우성이랑 나왔던.
그거 말씀하시, 아, 어,
네네.
그러시구나. 그, 거기서 체험을 늘 하시는 건가요?
네네.
삼시세끼.
예, 거기에서 체험 뭐 그런 것도 하고 이제 거의 제가 이제 숙박도 하고 커피숍도 하고 그래서 산 전체에다 지금 꽃을 심고 있어요.
아유,
그래서 이제 계절별로 이제 꽃을 볼 수 있어서 보고 이렇게 꾸미고 있어요, 지금.
어. 아, 예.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은난초님. 저 지금 충주의 체험학습, 그러니까 쑥개떡 하잖아요. 쑥개떡 체험을 우리는 하고 있는데, 그 체험학습 교육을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아, 성함이 윤성용이라고 하는 아주 미남이신 젊은 분, <laughs> 지금 잠깐 인터뷰 좀 했습니다.
음.
저기, 어, 영월서 사곡 쪽으로 가다 보면 정선군 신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신동에서 어, 옛날에 언제쯤 촬영을 하셨나요? 그 삼시세끼?
삼시세끼는 이천십구 년도에 했고요.
아, 아,
이제 그 뒤에 이제 뭐 각종 드라마나 영화, 그다음에 뭐 다큐멘터리 계속 이제 찍고 있고요. 예.
아, 자주 거기 이용되는 곳이군요.
네네.
<laughs> <laughs> 우리 동네는 <laughs> 아, 네.
<laughs>
아, 정말 훈남이시라고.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네, 훈남이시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오늘 어, 뭐 혼자 오셨어요? 그쪽에서는?
예, 혼자 왔어요. 네네.
아, 혼자 오셨구나. 우리는 어, 원장님이 오셨어야 되는데 <laughs> 원장님이 오늘 저 교수님이시라서 그 오늘 강의가 있어서 못 오시고 <laughs> 제가 대신 왔습니다.
예.
어, 아, 정선 삼시세끼 촬영지 어디인지는 알아요. 네, 은난초님 알고 계시는군요. <laughs> 어, 가보셨나요, 혹시? 은난초님 그곳에 가보셨나요? 어, 삼시세끼 촬영지 가보셨습니까? <laughs> 어쩐지 가보셨을 것 같은 예감이에요. 어, 은난초님 워낙 여행을 많이 하시니까 가보셨을 것 같습니다. 제 뒤로 이렇게 보이는 저 정자같이 보이는 곳은 문인데요. 관아, 그러니까 충주의 관아입니다. 관아, 옛날 관아였던 곳인데 지금은 여러 가지 아마 행사로 이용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저 문을 통과해서 관아로 들어갑니다. <laughs> 네, 여기는 관아 길입니다. 관아 길. 이렇게 해, 어, 쭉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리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관아 일길, 가, 관아 공원이라고도 저기 적혀 있는데요. 그러면은 그 거기서는 어떤 체험들이 있나요? 그 체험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체험, 음, 이번에 오신 것은 그러면은 그 체험, 어떤 체험 학습으로 지금 오신 것?
아, 저희요? 이젠 우선, 아, 아, 여기 말하는 건가요?
즉, 이번 참석하신 게 체험 학습으로 참석하신 거죠?
아니면 저희, 예, 예. 예, 예, 이젠,
예, 그럼 그건 어떤 내용인가요?
여기 이제 이제 현장 학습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 한번 이제 충주 관악골이라는 여기 뭐 로컬 크리에이터 충주에 있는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여기에서 많이 이제 활동하면서 이 관악골을 많이 꾸미고 저기를 했다고 그래서 예, 많이 활성화가 돼 있다고 그래서 거기 선진지 견학으로 여기 오게 됐고요.
음, 음, 음,
뭐 이제 두 번째는 뭐 저쪽에 하동 쪽에도 그쪽에도 이제 그 지역의 특색에 맞게끔 이렇게 현장 학습하는 곳이 있는데 이제 그쪽에 가는 거 두 가지 이제 현장 학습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첫 번째로 온 거고요.
네. 음. 아, 예.
네.
하동이라면 어디 하동을?
경북, 경북 하동, 예, 하동, 네네, 네, 예, 섬진강 있는 그쪽으로 따라서 예, 예, 벚꽃도 유명하죠 그쪽에.
아, 네, 맞아. 아, 경북 하동 맞아요. <laughs> 거기 가기로 되어 있죠. <laughs> 네, 맞아요. 어, 벚꽃 유명한 곳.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꿀물 효과님, 안녕하세요. 어, 아니, 무슨 말씀이신지. <laughs> 저는, 어, 예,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그죠? <laughs> 남자분을 인터뷰하고 있는데 남친 있냐고 물어보시면 어떡합니까? <laughs> 네. 어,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음, 여기는 관아골이라고 합니다. 관아골인데 이 관아골은 아마, 어, 어떤 그, 그 예술성을 가지신 분들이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하시면서 이게 관아를 아주, 어, 이 골을, 그러니까 이 길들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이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전을 많이 시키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예, 발전을 많이 시키신 것 같고요. 어, 저렇게 예술성 있는 작품도 있고요. 저쪽에도 갤러리, 갤러리, 관아골 갤러리가 있습니다. 예, 어, 문화유산엽서 찰 활동장, 예, 문화유산엽서 활동장이라는 곳도 있습니다. 아, 관아골 하이라이트라고 어, 하는 곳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로 문화사업을 여기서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분위기가, 주변 분위기가 그런 것 같고요. 어, 문화창업재생 허브, 네, 문화창업재생 허브라고 하는 이러한 것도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주로 이제 문화가 형성된 곳인 것 같습니다. 아치골. 네. 저는 여행을 잘 안 합니다. 여행을 잘 안 하고 거의 이렇게, 어, 제가 속해 있는 곳에서 그냥 붙박이처럼 이렇게 지나고 있는 게 제 생활의 일부인데요. 그, 아, 이렇게 바람 쐬러 이렇게 이런 식으로라도 이렇게 한번 나와 보니까 음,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주변 깨끗한 이 도심이지만 이렇게, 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 아주 깨끗한 곳이, 아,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우, 이렇게 주변, 어, 이게 가게인 것 같은데 가게 앞에도 이렇게, 어, 가정집인가? 아닌데 불이 켜져 있는 거 보니까 가게 같은데, 어, 카페처럼 보여요. 음, 오픈되어 있고요. 카페 맞네요. 어, 카페가 맞고요. 음.
여기 오늘 학생들 이렇게 많아. 뭐 해요?
네, 뭐 운동 체육대회 같은 거 하고 있어요.
이렇게 카페를 예쁘게 아주 소담스럽게 꾸며놓고, 어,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주변이 이렇게 문화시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주변이 이렇게 다들 이렇게, 어, 상점이 소소하게 가정집을 개조해서 만든 것 같은 상점도 있고요. 어, 어, 가정집을 개조한 게 맞아요. 앞으로 이렇게 내달아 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어, 이렇게 가게를 만들어서 그렇게 하고 있네요. 음, 여기. 아, 어디 보자. 또 뭐가 있을까? 이렇게 건축 인테리어. 이거 빠뜨리지 마.
음, 그러니까 이제
아, 여기는 성남 삼 길. 이쪽은 이제 저쪽 관아 길하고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관아 일 길이었었는데 이쪽에는 성남이네요. 성남. 음. 이렇게, 어, 한 블럭 딱 지나니까,
오십 분 전시관.
한 블럭 지나니까 그냥 그렇게 어, 되어 있네요. 바뀌네요, 길이. 아이고, 이 집은 안 하는 지가 오래됐나 봐요. 우편물이 그냥 문에 잔뜩 끼어 있는데, 음, 어,
어디 가는?
응? 별로,
아,
어, 별로 갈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저기 관아골 안에, 저 관아에 들어가서, 어, 방송 좀 해보겠습니다. 그냥, 어, 어이구, 조심해라. 발사 임무 체험용 시뮬레이션 누리호 발사. 어, 저 안에서 뭐 발사 연습도 하고 그러나 보네. 해보는 건가 봐요. 발사 체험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는 줄 알았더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요, 언니는.
여기 이 고목 아주 멋집니다. 고목이, 어, 수술을 받았네요. 이렇게 한쪽 편에 다 죽어서 이 느티나무, 느티나무인데 한쪽 편이 다 죽어서 저렇게 시멘트, 시멘트인가 뭔가 모르겠어요. 어, 저렇게, 음, 잘라내고 이렇게 발랐겠죠? 아, 네. 안녕하세요, 라이킨 교수님. <laughs> 네, 어, 쑥개떡이야가 저희가 체험하잖아요. 그 현장 학습, 그러니까 선진지 학습, 아, 선진지 학습? <laughs> 말이 이상한데. 네, 충주, 아, 관아, 여기가 관아였었답니다. 옛날에. 어, 지금도 그, 이 관아로 통하는 문이고요. 아이, 죄송해요. 이렇게 좀 문을 안 보여드리고 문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죠? 이렇게 관아로 이 통하는 문입니다. 어, 문이고 여기를 들어오면, 어, 어이차, 청령정이라고 하는 정자가 있네요. 청령정이라고. 어, 청령정이 아니네. 관인가? 관, 관인 것 같습니다. 청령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아이들이 여기 와서 조금 전에 엄청, 음, 들고 뛰고 하면서, 어, 체육대회 같은 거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다 갔네요. 다 갔고, 어, 이렇게, 어, 음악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무기교환소? 이런 거는 그 <laughs> 여기 관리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세요?
구경 왔습니다.
네, <laughs> 저도 구경 왔습니다. <laughs> 어, 지금은 아무도 없네요. 아무도 없고, 어, 여기는 무슨 어, 여기도 집이 하나 있는데요. 어, 개금당이랍니다. 개금당. 충주 성은 아니, 아니고요. 관아랍니다. 관아. 예, 관아에서 옛날에 뭐 했죠? 옛날에 관아에서 죄인을 잡아들여라 <laughs> 이런 거 하지 않았나? 네 이놈 곤장을 백 대 맞아라 이러면 죽을 텐데. <laughs> 한 열 대만 맞아라. <laughs> 아마 그런 일들이 있었겠죠, 여기서. 아, 어르신, 여기 사세요?
예. 예?
여, 이곳에 사세요? 여기 동네 사세요?
아니요. 왜?
아니에요? 아, 여기가 뭐 하는 곳인가 좀 여쭤보려고.
아, 여기 옛날에 관아공원 여기 뭐, 저, 전부 다 써 있잖아요.
네.
다 읽어보면.
어, 다 읽어보라고 써 있어요?
예, 다 설명 여기 있는 거 다 설명.
읽어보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동헌의 동쪽에 위치한 제금당은 왕실과 관련된 인물이 왔을 때 머물던 별관으로 단청이 화려한 건물이다. 아, 별관이었네요. 요것은 별관. 아, 예성별관이라고 예, 예전엔 했었다고 하네요. 상고수 청각이 뒤쪽에는 수직청으로 사용되던, 음? 음? 뒤쪽에 무엇이 있다고? 못 봤는데, 아, 저거구나. 저 건물을 얘기하는 거네. 이게 놀다가 그냥 가가지고 막 풀풀 날리고 있습니다. 바람 별로 없는데 바닥에, 바닥으로 바람이 쓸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선진지 체험을 왔습니다. 선진지 체험을 강원도 영월만 에서 온 게 아니고 강원도 지역 이쪽 남쪽 지역에서 다 온 것 같아요. 그 제금당의 수직청 역할을 하였을 것으로 어, 추정되며 정면 네 칸, 측면 일 점 오 칸인 팔짝 기와집이다. 아, 근데 수직, 아, 수직청이라는 곳은 어, 비서실처럼 사용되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음. 아사는 관청에서 사용하는 숙소라고 합니다. 아, 여기, 여기가 수직청. 아, 그러니까 비서실처럼 사용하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아, 비서실처럼. 요렇게 가정집처럼 딱 생겼네요. 옛날, 어, 요렇, 요쪽으로도 문이 있을, 어, 우리가 살던 집은 요쪽으로도 문이 있었는데 지금은 문은 없고 이렇게 문, 문으로 <laughs> 착각하기 쉬운 <laughs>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정지, 정지. 잠통 칵 채워놔서 열어보지 못하겠네요. 음. 오, 아주 이쪽에, 아, 이 건물은 아마도 동헌으로 추정이 되지 않나, 동헌으로 생각되어지는데요. 동헌이란 이름을 사용하지는 않고, 어, 청월관, 청월관이라고 이름 지어져 있습니다. 저기도 한번 저기 가서 읽어봐야겠어요. 동헌이 맞나? 아이들이 여기 와서 사생대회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림들이 쫙 있습니다. 아, 음, 지금 여기 도착해서 아직 시간이 삼십 분 정도의 여유가 있다고 했습니다. 청령헌. 아, 정, 헌자구나. 청령헌. 헌자네요. 정무를 보던 관청. 아, 말하자면 어, 동헌인 것 같아요. 관찰사의 집무실이었답니다. 살짝 기와지고.
음, 아, 충주 목사 천팔백칠십 년 팔월 화재로 소실되어 시월 충주 목사 조병노가 중건하였다. 건물의 규모는 아, 정면 일곱 칸, 측면 네 칸의 겹처마 팔짝 지와 기와 지붕이다. 천팔백구십오 년 고종 삼십이 년에 충주부의 관찰사가 사용하였고 이듬해 충청북도 관찰사의 집무실이 되었다. 음, 천구백팔 년, 천구백팔 년이 순조 이 년이네요. 어, 오월 이십오일 도청이 청주로 이정되, 이전되면서 충주 군수의 정청으로 이용되었다. 한말 의병전쟁 때에는 호자 의병장 의암 유인석의 군대가 충주성을 점령하여 한때 위세를 떨쳤던 곳이다. 예, 정청 정무를 보는 관청입니다. 예. 아, 이제 아이들이 다시, 어, 전부 태극기를 들고 저쪽으로, 아, 지나가고 있네요. 어, 오늘 무슨 행사를 하는, 하는가 봐요. 음, 태극기를 들고 갑니다. 특, 특이하네요. 오늘은 특별한 일이 있나? 아, 삼십 분까지 저쪽으로 모이라고 했으니까, 음, 삼십 분까지가 아니라 삼십 분 후에 모이라고 했으니까 지금쯤 살살 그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자유시간 삼십 분 좋습니다. 그래서 음, 음, 그러니까 이쪽 충주도 이따가 또 다시 한번 그 체험을 할 때 어떤 것을 체험하는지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또 이렇게, 어, 방송을 켜볼 생각입니다. 지금은 자유시간이고요. 어, 자유시간이, 어, 끝나면 공식적인 행사가 있겠죠.
아무래도 점심때가 다 됐으니까 점심 먹으러 갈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고 나면 또, 어, 한 시부터 체험을 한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체험하러 뭐 어디로 간다고 하는 것 같았는데, 어, 제가, 어, 잘 기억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이, 이것도 무슨, 아, 이 건물이 저쪽 편에 가봐야 알겠네. 전시실입니다. 김생후, 김생후의 전. 그러니까 전시실입니다. 와, 크네요. 어, 크게 지어놨는데, 어, 건물이 별 팔각 같아요. 팔각. 지붕이 팔각, 팔각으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거 뭐 웅장하네요. 굉장히. 음. 아, 아, 우리를 기다리는 버스는 저기 있는데 아직 아무도 안 오고 있습니다. 현태가 왜 공부하러 안 왔나 잠깐 착각했어요. 오, 아, 그, 아, 가만있어 봐. 선생님한테 연락을 안 드렸나, 그럼? 어. 어머니나. 어, 지금은 자유시간이에요. <laughs> 이따가, 어, 이따가 잠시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어, 버스 타고 왔습니다. 버스. 그건 그냥 제가 올린 겁니다. <laughs> 기차 타고 가고 싶다고. <laughs> 버스 타고 왔습니다. 재미없었어요. 계속 애들 노래만 부르는 그 미스트롯 <laughs> 그것만 계속 틀어놔서 어 뭔가 이렇게 계속 음악이 나오고 있으니까 또 말도 하기 안 되더라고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뭐 말을 건넨다거나 이런 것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요거 저 방송 앞, 앞쪽에 보면 그 인터뷰 잠깐 한 분이 계시는데요. 신동 계시는 분이 어, 그분이 말씀을 참 잘해 주셔서 어, 제가 저 체험 내용을 어, 말씀을 어, 안 드셔도 <laughs> 거기 앞, 앞부분 보시면 <laughs> 어, 제 방송 앞부분을 보시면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옹정리 부녀회 분들과도 이야기 나누세요. 네, 어, 알겠어요. 근데 옹정리 부녀회 분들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네. 일부는 또 자가용으로 그냥 본인들이 가셔, 어, 그냥 오셔가지고, 어, 우리는 또 버스 타고 온 팀이 있고 이래서 옹정, 그 버스 타고 오신 분들이 많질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모이기로 한 장소가 있어서 일단 방송을 종료하고 이제 일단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체험하거나 할 때에 다시 어, 방송을 잠시 잠시 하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어, 어, 뭐지? <laughs> 내가 잘 할 수 있을런가? 조금, 어, 조금 그거 걱정이 좀 되긴 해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이따가 뵐게요. 자, 자, 지금 제가 좀 위치를 좀 찾아.